여러분, 비트코인은 떨어지는데 오르는 코인들 있잖아요. 그 코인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세요? 바로 탈중앙화 거래소들이 사용하는 DePIN 기술이 들어간 네트워크 코인들이라는 겁니다. DePIN이라는 말 생소하시죠? DePIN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실제 세계의 물리적 인프라를 탈중앙화 방식으로 구축 및 운영하는 네트워크인데요. 쉽게 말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주가가 폭락하고 폭등하는 걸 믿을 수 없으니 정부의 손을 벗어나 사람 대 사람 간의 물물 교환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쉽게 말해 당근 거래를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단지 네트워크 상에서 국제 거래들도 있기 때문에 하나의 코인을 인정해 주는 거죠. 이런 기술이 왜 떠오르냐면 지금 정부에 대한 신뢰가 역사상 최저치를 찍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고 일자리는 AI나 로봇으로 대처하고자 하면서 미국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사익을 위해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어쩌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무슨 기회라면 신분 상승의 기회요. 어차피 세상은 빈부격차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 돈을 벌더라도 정말 큰 돈을 벌지 못하면 계속 하층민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오늘은 여러분께 코인 시장의 마지막 황금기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지금 바로 움직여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2025년이 얼마 안 있으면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시바이누의 행보는 여전히 느리게 가고 올라갈 기미가 보이지 않아 실망감이 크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곧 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폭등장이 다가올 거라는 거죠. 비록 정부의 셧다운, 관세 전쟁 등으로 폭등 계획들이 미뤄졌지만 이미 폭등 시그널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그널을 단순하게 넘겼다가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에 차원이 다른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과거 시바이누가 100배, 1000배씩 오를 때 사람들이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뒤늦게 뛰어들어 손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 상승장이자 기회라는 거죠. 여러분, 이번 상승장이 끝나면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큰 조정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지금 시장이 폭발하기 전에 최적의 포지션을 잡는 거라는 거죠. 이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비밀리에 비트코인과 특정 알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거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도록 ETF 승인 절차까지 패스트트랙으로 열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될 조짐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아직도 그 기회를 왔음에도 보고만 계실 건가요?
이제부터 지금 이 시점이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시장을 움직이는 큰손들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2024년 미국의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포함하기 시작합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과 같은 거대 금융회사들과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ETF 승인 이후 기관의 대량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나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부와 대형 금융기관들은 암호화폐를 위험한 투기 자산이라며 배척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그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순간 암호화폐 시장은 갑자기 합법적인 투자 자산이 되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과거 2016년에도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특정 자산을 부정적으로 몰아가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팔도록 유도하고 막상 가격이 떨어지면 그들은 뒤에서 싹쓸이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자산이 폭등할 때쯤이면 뉴스와 미디어는 지금이 기회라고 외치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기관과 함께 매수할 것인가, 아니면 뒤늦게 뛰어들며 후회할 것인가. 주식시장에서도 그렇지만 코인 시장에서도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이 폭등하기 전에 들어가야 하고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을 점령하기 전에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올해 2025년 말 코인 시장의 큰 전환점이 될 두 가지 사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첫째, 각국 정부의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과 함께 암호화폐 규제가 강화됩니다. 즉, 2025년 이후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처럼 자유롭게 투자하기 어려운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리플, 솔라나, 스텔라 루멘 등 알트코인에 대한 ETF 승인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 신호가 켜지는 순간 본격적인 알트코인 ETF 시대가 열릴 것이고 엄청난 자금 유입이 확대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왜 하필 그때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과 규제를 강화할까요? 우리가 쉽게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하는 걸까요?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2025년이 지나기 전에 이 시장에서 우리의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자, 이제 돈이 몰리고 있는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및 기관이 매집하는 주요 알트코인, 블록체인 인프라 및 L1, L2 확장성 관련 프로젝트, 부동산이나 채권 및 주식과 같은 자산의 토큰화, 그리고 AI와 DeFi 프로젝트. 이미 일부 코인들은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상승은 이제부터라는 거죠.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시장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이제 우리는 왜 이 시장에서 빠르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사야 하나 고민이 되시죠? 이제 급등할 코인 3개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2025년 말부터 26년 초까지 코인 시장에서 마지막 황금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중에서 최고 상승 잠재력을 가진 코인 3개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신세틱스입니다. 신세틱스는 차세대 탈중앙 금융 프로토콜로 실제 자산을 소유하지 않고도 다양한 자산의 가치를 추종하는 합성 자산을 만들고 거래할 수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이자 토큰이라는 거죠. 이 코인의 핵심은 신세틱스 네트워크 토큰을 담보로 사용하여 미국 달러, 비트코인, 금, 주식 등 현실 세계의 거의 모든 자산과 동일한 가치를 지닌 디지털 토큰을 생성하는 것입니다. 벌써부터 수많은 기업과 은행들이 몰리고 있죠. 첫 상장 당일만 해도 10만원까지 기록을 세웠으며 현재는 ETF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코스모스입니다. multi-chain 시대의 필수 인프라라고 알려져 있죠. 그 이유는 모듈형 블록체인의 핵심이며 기관과 국가 프로젝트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블록체인 간 연결 기술은 모든 블록체인의 필수 기술이며 그중 코스모스는 interchain 블록체인이라고 불리며 이더리움, 솔라나, 폴카닷, 아발란체 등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inter blockchain communication, 일명 IBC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multi-chain, cross-chain으로 확장되는 시대입니다. 각 블록체인이 고유의 역할을 하면서도 연결성을 가져야 하는데 코스모스는 이를 해결하는 필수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이미 코스모스는 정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 프로젝트, 글로벌 기업들의 블록체인 인프라로 채택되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바하마, 나이지리아, 자메이카 등 일부 아프리카 국가는 이미 CBDC를 공식적으로 도입했으며 중국은 주요 도시에서 디지털 위안화 시범 사용을 대규모로 진행하고 있을 때 코스모스 코인이 이 모든 걸 연결해주는 코인이 될 거라는 거죠. 거기에 유럽은 이미 코스모스 ETF가 출시되어 있을 정도이고요. 결론적으로 코스모스는 multi-chain, cross-chain 기술의 핵심으로 자리 잡으면서 금융기관 투자 및 기관 프로젝트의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으며 최대 35배 이상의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아직 저평가인 상태로 목표가 100달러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히든 코인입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초대형 수혜주죠. 이 코인은 기관들의 비밀 매집이 진행 중이며 암호화폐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장을 맞이하면 방금 말씀드린 신세틱스, 코스모스를 뛰어넘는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현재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알지 못하는 이 코인은 AI 블록체인과 결합된 차세대 금융 프로젝트이자 RW 실물자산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미국의 초대형 테크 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진행 중이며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혁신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결제 및 CBDC와 호환될 가능성도 높아 리플처럼 글로벌 금융 시스템과 연결될 예정이죠. 이미 극소수의 금융기관, 자산운용사 사이에서 차세대 비트코인이라 불리면서 조용히 투자를 하고 지분을 확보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히든 코인을 초기 단계에서 잡으면 최소 1000배, 10,000배 상승도 가능할 수 있다고 예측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 히든 코인을 공개하지 않는지 궁금하시죠? 이 히든 코인에 대해서 비공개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단지 대형 투자 기관들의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공개해버리면 고래들이 가격이 오르기 전까지 조용히 매집하려던 계획이 틀어져서 개미털기로 다시 한번 장기간 하락 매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중 정말로 간절한 분들에게만 문자 신청을 통해 비공개 다음 영상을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화면 보이시죠? 010-3983-1441 이 번호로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일일이 확인해서 해당 번호가 유료방 업자인지 리딩방 업자인지 혹은 스팸으로 차단되어 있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로 히든 두 글자만 먼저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코인명과 비공개 영상 링크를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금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 선점할 것인가, 나중에 뒤늦게 따라와 후회할 것인가. 여러분, 1년 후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사람은 지금 행동해서 100배, 200배, 1000배 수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이 영상을 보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 상승장을 바라보며 후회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신가요? 비트코인이 09년도 1000원일 때 회상하는 것처럼 21년 시바이누가 수십만 배 폭등했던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